경제오늘입니다.
이어서 미동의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총리에 대한 얘기로 민주당이 약간 좀 어수선.
경제오늘입니다. 정부가 최근 플랫폼 공정경쟁 촉진법 제정 방
다시 정면 카메라 조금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네. <laughs> 잠깐만 쉬고 계세요. 저희 거기서 어깨만 살짝 들어 올릴게요. 지금 좋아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예쁘다.
친하게 지낸 A씨가 생일 선물이라면서 필로폰 등을 보내줬다고 진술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모두 이천이십삼 년을 추억하고 기억하고 즐기는 자리가 됐으면 합니다. 후배님들과 함께 뜻깊은 자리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영광입니다.
라디오 진행상은 시사, 교양, 음악 부문으로 나눠서 부문마다 각각
이어서 미동의
거리를 두는 것이 인간의 예의다, 이런 표현을 하는 곡이 있는데.
이천이십삼 아나운서 대상 앵커상 엠비씨 이정민 아나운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한국아나운서연합회장 이윤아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꽃다발 그리고 부상으로 포즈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한국아나운서연합회장 이윤아.
축하드립니다. 역시 트로피와 꽃다발 네, 세 분이 함께 정면을 향해서 보시고요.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별한 선배님이시기도 한데요. 저도 언젠가 열심히 해서 선배님처럼 상 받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운데 서서 촬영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지혜 두 번째 수상을 축하하고 다영이의 이십 대 마지막 생일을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너무 좀 이렇게 이 하나로 좀 너무 껴맞추시는
그리고 이 공, 골! 내년에는 원하는 모든 걸 다 이루길.